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을 빡살내는 남자 토빡남 김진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토익 빈출 단어를 부셔버리는 복합 빡살 컨텐츠를 진행할 거예요. 총 일곱 가지 단어를 소개하려고 하는데 단순히 단어의 뜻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단어가 토익 시험에 어떻게 나오고 또 어떻게 암기하는 것이 좋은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체 없이 바로 시작할까요? 일 번 단어 satisfactory. 자, satisfactory는 만족스러운 이라는 뜻의 형용사인데요. 얘만 딸랑 암기하지 마시고 satisfied와 함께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satisfied는 만족하는 이라는 형용사예요. 어? 그럼 사실 별로 다른 게 없는 것 같죠? satisfactory, 만족스러운, satisfied, 만족하는. 그런데 여러분이 이렇게 표면적인 뜻만 단순하게 암기한다면 나중에 헷갈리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 한번 예시를 볼게요. 자, 여기서 뭐가 정답일까요? satisfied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나는 당신의 서비스에 만족한다. 아, 좋네요. 그럼 satisfactory도 해볼까요? 나는 당신의 서비스에 만족스럽다. 어? 나쁘지 않네요? 봐봐요. 이렇게 satisfactory와 satisfied의 표면적인 뜻만 암기하게 되면 문제를 풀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두 가지의 세부적인 뉘앙스를 살려서 암기해 주셔야 돼요. 먼저 satisfactory는 만족스러운 보다 만족감을 주는 이라고 암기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satisfied는 만족하는 보다 만족감을 느끼는 이라고 암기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뜻을 세밀하게 구분했으니 방금 전 문장을 다시 볼까요? 아, 이제 정답이 보이죠? 정답은 satisfied입니다. 왜요? 내가 당신의 서비스의 만족을 느끼는 것이니까요. 반면 satisfactory가 들어가면 내가 당신의 서비스에 만족감을 준다라는 어색한 해석이 됩니다. 자, satisfactory와 satisfied의 차이점 이제 확실하게 아시겠죠? 오케이! 그럼 다음 단어 볼게요. 이 번 단어 discuss. discuss는 논의하다라는 쉬운 뜻을 가진 동사인데요. 이 뜻만 딱 암기하지 마시고 discuss가 타동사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제가 이걸 왜 강조할까요? 어, 다음 문장에서 그 중요성을 설명드릴게요.
자, 보시다시피 빈칸에 동사를 고르는 문제인데 보기를 하나씩 넣어볼게요. 먼저 discuss. 우리는 그 문제에 관해서 논의했다. 음, 좋죠? 그 다음 talked. 우리는 그 문제에 관해서 이야기했다. 어, 뭐야? 다 되나요? 못 풀어요. 요때 기억하세요. discuss는 타동사입니다. 그리고 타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바로 와야 돼요. 근데 지금 빈칸 뒤에는 목적어가 바로 오지 못하고 전치사 about이 끼어들었네요. 그래서 타동사 discuss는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반면 talk는 자동사기 때문에 목적어가 바로 올 수 없으므로 전치사의 도움이 필요해요. 그래서 현재 문제의 정답은 뒤에 전치사 about과 함께 쓸 수 있는 자동사 talk가 됩니다. 네, 이렇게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discuss가 타동사라는 사실을 반드시 숙지해 주셔야겠네요. 좋아요. 삼 번 단어로 넘어갑시다. 삼 번 단어 seem. 아, seem은 보이다 라고 알고 계실 텐데 seem이라는 단어 하나만 단독으로 챙기는 것은 사실 크게 의미가 없고 seem이 실제로 사용되는 형태를 숙지해 주셔야 의미가 생깁니다. 첫 번째 형태, seem 형용사 명사. seem은 뒤에 형용사나 명사와 함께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을 가질 수 있어요. You seem nervous. 당신은 긴장되어 보인다. It seems a good opportunity. 그것은 좋은 기회처럼 보인다. 오케이. 그럼 두 번째 형태, seem to be 형용사 명사. 이것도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동일한 뜻입니다. Susan seems to be busy. 수잔은 바빠 보인다. Susan seems to be a good person. 수잔은 좋은 사람처럼 보인다. 좋아요. 그 다음 세 번째 형태, seem like 명사 혹은 seem like 문장. 얘도 똑같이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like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좋아하다가 아니에요. 요때 like는 뭐뭐처럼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이 뭐뭐처럼 like는 뒤에 명사를 끌고 오는 전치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 뒤에 문장을 끌고 오는 부사절 접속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seem like 뒤에는 명사와 문장이 둘 다 올 수 있게 됩니다. Changing the venue seems like an excellent idea. 장소를 바꾸는 것은 훌륭한 아이디어처럼 보인다.
It seems like they are in trouble. 그들이 곤경에 처한 것처럼 보인다. 아, 괜찮죠? 자, 그럼 이제 seem의 마지막 네 번째 형태. It seems that 절. 역시 마찬가지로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동일한 뜻이고 요 뒤에는 문장이 나오게 됩니다. It seems that they have a solid plan. 그들은 탄탄한 계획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아주 좋네요. 자, 지금까지 본 것처럼 seem은 아주 다양한 형태로 사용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그럼 seem을 끝내고 사 번 단어로 넘어갈게요. 사 번 단어 however. 아, however는 여러분이 그러나란 뜻으로 혼자 딸랑 쓰는 부사다라고 알고 계실 텐데요. 어, 물론 그렇게 자주 사용합니다. 그런데 however는 뒤에 문장을 수식어로 묶어주는 부사절 접속사의 역할도 할 수 있어요. 이때 뜻이 중요한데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 however가 바로 뒤에 문장을 묶어주면 어떻게 뭐뭐 할지라도 라는 뜻이 됩니다. However you organize the event, people will surely like it. 어떻게 당신이 행사를 조직할지라도 사람들이 분명히 그것을 좋아할 것이다. 두 번째, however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오고 그 뒤에 문장이 이어진다면 얼마나 뭐뭐 할지라도라는 뜻으로 바뀝니다. You will always have a great time, however often you visit our city. 당신이 얼마나 종종 우리 도시를 방문할지라도 당신은 항상 좋은 시간을 가질 것이다. 자, 이렇게 however는 그러나 라는 뜻 말고도 다른 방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이제 오 번 단어 볼게요. 오 번 단어 about. 와, about은 뭔가에 관해서라는 엄청 심플한 전치사죠. 그런데 about은 숫자와 함께 사용될 때 완전히 생뚱맞은 뜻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숫자 앞에 about이 붙으면 이때 about은 뭔가에 관해서가 아니에요. 요때는 약, 대략이라는 아예 다른 뜻으로 바뀝니다.
There are about five hundred participants. 대략 오백 명의 참가자들이 있다. 음, 괜찮죠? 그리고 이때 about과 동일한 뜻을 가진 단어 두 개도 함께 챙겨주시면 더 좋습니다. Around와 approximately. 이 두 가지도 숫자 앞에 붙어서 약, 대략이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Around a thousand books. 약 천 권의 책들. Approximately fifty meters. 대략 오십 미터. 음, 괜찮네요. 자, 그럼 육 번 단어로 넘어갑시다. 육 번 단어, effective. Effective는 효과적인이란 뜻을 가진 쉬운 형용사로 많이들 알고 계시죠? This medicine is very effective. 이 약은 매우 효과적이다. 쉽네요. 그런데 effective는 이 쉬운 뜻 말고 효력이 발효되는 이라는 여러분께 다소 생소한 뜻으로 사용될 수도 있어요. 아, 볼게요. The new regulations will be effective from July first. 그 새로운 규정들은 칠월 일일부터 효력이 발효될 것이다. 와, 굉장히 격식적인 느낌이 나죠. 이렇게 effective는 효과적인 그리고 효력이 발효되는 두 가지 뜻을 갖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이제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단어를 볼게요. 칠 번 단어, 조동사 should. 음, 많은 분들이 조동사 should의 뜻을 해야만 한다라고만 알고 있어요. 물론 should가 해야만 한다는 뜻으로 가장 많이 쓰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이거 말고도 should에는 두 가지 추가 뜻이 들어있어요. 그중 첫 번째, 뭐뭐 할 것이다. Should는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추측의 뜻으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어, 어, 되게 생소하죠? 그리고 이때 should는 해석상 조동사 will과 크게 다를 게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Your order should arrive by tomorrow. 당신의 주문은 내일까지는 도착할 것이다. 아, 좋네요. 이 추측을 나타내는 should가 토익에서 꽤 자주 사용되니까 혹시 어떤 문장에서 should를 해야만 한다라고 했을 때 해석이 어색해진다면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두 번째 should의 뜻, 혹시라도. 어, 뭐야, 처음 거보다 더 생소해요. 자, 근데 다행히 이 혹시라도 should가 사용되는 경우는 명확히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가정법 if절 안에서만 사용될 수 있어요.
예시를 볼까요? If you should have any questions, please contact me. 만약 당신이 혹시라도, 아, 아니겠지만 혹시라도 혹시라도 어떤 질문을 갖고 있다면 어, 부디 저에게 연락 주세요. 어! 되게 특이하죠? 이렇게 should는 가정법 if절 내에서 혹시라도라는 희박한 가능성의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티엠아이로 말씀드리면 if절 안에 should가 사용된 가정법을 문법적으로 가정법 미래라고 부르는데 뭐 이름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앞으로 if절 안에 should가 보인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혹시라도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 지금까지 일곱 가지 단어의 다양한 뜻과 쓰임새를 확인해 봤어요. 근데 여기서 그냥 끝내기는 아쉬우니까 오늘 배운 단어들을 활용한 미니 퀴즈 세 가지를 푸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세 개의 문제가 동시에 나올 건데 여러분이 삼십 초 동안 풀고 그 다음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럼 준비 시작! 자, 푸셨나요? 어, 한 개 한 개 볼게요. 첫 번째 문제. 자, 지금 빈칸이 비동사 뒤에 있고 둘 다 형용사예요. 아까 기억나요? Satisfactory, 만족감을 주는. 그 다음 satisfied, 만족감을 느끼는. 그럼 뭐가 맞겠어요? 주어가 뭐예요? Last year's, 작년에 performance, 성과. 여러분들, 성과가 사람도 아닌데 성과가 만족감을 느낄 순 없겠고 작년에 좋은 성과는 만족감을 준다가 맞겠죠. 뭐 투자자나 뭐 씨이오에게 만족감을 주는 거니까 satisfactory가 정답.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아이, 빈칸이 will become이라는 동사 뒤에 있는데 아니, become은 뒤에 보어를 쓰는 동사입니다. 보어는 둘 중에 한 개예요. 명사거나 형용사거나. 근데 둘 다 있어요. 첫 번째, effectiveness, 효과 명사, 보어될 수 있고요. 그 다음 effective 기억나세요? effective는 효과적인 이런 뜻일 수도 있고 아니면 효력이 발효되는 이라는 형용사일 수도 있습니다. 뭐 하여튼 둘 다 명사, 형용사 보어될 수 있는데 해석밖에 없겠죠? 자, 명사 갑니다. This bill, 이 법안은 될 거다. Effectiveness, 효과가 될 거다. 음, 이상하죠? 이것보단 effective가 들어간다면 이 법안은 일월 구일에 효력이 발효될 것이다. 이게 맞겠네요. 그때부터 시작한다는 뜻이겠죠. 정답은 effective.
자, 마지막 삼 번 문제. 아니, if절이네? if절 묶어주세요. 콤마 묶어요. 자, 그 안에 보니까 occur라는 동사, 발생하다라는 동사 앞에 조동사 두 개가 있네요. might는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뜻이고 should가 해야만 한다 이런 뜻이죠. 어, 근데 아까 배운 게 있네. should가 if절 안에 있으면 해야만 한다가 아니라 혹시라도 이런 느낌이었어요. 오케이. 그럼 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혹시라도 둘 다 해석 좀 해볼게요. might 먼저. 일지도 모른다. 만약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도 모른다면 미스터 킴은 그것들을 처리할 것이다. 가 무슨 말이야? 이 뭔 말이야 이게? 이것보단 should가 들어간다면 만약 어떤 문제가 혹시라도, 아니겠지만요. 어떤 문제가 혹시라도 발생한다면 아, 그때는 미스터 킴이 처리해 줄 거예요. 이게 맞겠죠? 정답은 should. 자, 이렇게 오늘도 알차게 복화 빡살 컨텐츠를 진행해봤습니다. 어때요? 단순히 단어의 뜻만 암기할 때랑은 느낌이 완전 다르죠? 이렇게 저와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다면 머지않아 토익 목표 달성은 반드시 여러분의 현실로 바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빠바바바박 눌러주시고 혹시 엘씨 꿀팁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 링크를 통해 유익한 영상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토익을 빡살내는 남자 토빡남 김진태였습니다. 토빡!